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입니다. 2021년 12월 24일 오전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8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운저고도는 서해 중부해상, 수도권, 강원을 중심으로 1000에서 3000피트 미만의 낮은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 특히 서해 중부해상에는 매우 낮은 하층운도 관측되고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정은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박무로 5km 미만인 곳이 있고 서해 중부 해상에는 15에서 20노트 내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강수는 중부 서해안 및 경기 북부, 강원 북부에 약한 비 또는 눈이 내리고 있고 이 강수 에코대는 남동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현재 전국 내륙에 5km 미만의 시정은 한두 시간 내에 대부분 호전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강수가 예상되는 만큼 하루 중 비 또는 눈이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시정 5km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탁빙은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서해상과 동해상, 중부지방, 오후부터는 남부지방에도 예상되며 난류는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인천 FIR에 약함에서 보통 난류, 서해상 및 제주에는 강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오전 서해 중부해상 및 경기 강원 북부에 내리는 약한 비는 낮 동안 중부지방과 제주로 확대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오후부터 강원 영동 및 동해 중부해상을 중심으로는 많은 눈 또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니 레이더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 하루 중 비 또는 눈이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운저고도 1000에서 3000피트 내외로 낮은 곳이 있겠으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위험 기상은 강풍 및 강수로 예상됩니다. 오늘 오후부터 서해상, 밤부터 전해상을 중심으로 풍속 20에서 30노트, 가스트 40노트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강수가 예상되는 만큼 시정과 운저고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2월 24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